다락원 이거의 본문 6번 보자. Certainly 확실히 분명히 home automation은 can be convenient 뭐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it 그것이 home automation이지. 준대 너에게 간접 목적어 그리고 access 접근을 준대. 뭐에 대한 접근? Control device device를 통제하는 그런 접근하는 것을 주기 때문이다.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In your home 너의 집에서 from a mobile device를 통해서 모바일 장치를 통해서 anywhere 어디에서든지 in the world 그치? 네 집안에 있는 장치들 어디로부터? 모바일 device로부터 어디에서든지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모바일 기기를 통해 집에 있는 제어 장치에 sorry, 컨트롤이 동사로 쓰인 게 아니네. 이거 지워버리자. 그리고 요거는 전명구 돼야겠네. 제어 장치에 대한 접근을 줍니다. 접근을 가능케 해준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컨트롤이 동사가 아니라 명사, 복합 명사 control devices가 되겠네. 그래서 이걸 주기 때문에 뭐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you should consider 너는 고려해야만 합니다. The disadvantages 그 단점을 고려해야 된대. Of these systems 이러한 시스템들의 단점을 고려해야 됩니다. 뭐와 같은 것들? 비용이라든지 security 보안이라든지 보안 문제라든지 and the difficulty 어려움 뭐에 learning technology 기술을 학습하는 거에 대한 어려움과 같은 것들을 고려해야 된대. So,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그래서 어떻게 너는 생각합니까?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의문사 겸 목적어로 쓰인 거고 그래서 대동사 의문문이니까 앞으로 튀어나온 거지. You think what about this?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Do you want 너는 원합니까? To live 사는 것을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want 뒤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지. In Emma's house or do you agree? 아니면 엠마의 집에서 사는 걸 원합니까? 아니면 동의합니까? With Rick, agree with Rick에게 동의합니까? 그냥 릭의 억지 토론이었다 정도로 끝나는 것 같아. 까지 마무리하고 3강으로 가보자.